아,
선생님 인스타를 보다가 샤오미를 보고 이건 좀 아니지 않나.
아.
<laughs> 어떻게 선생님 손목에 샤오미를, 이건 제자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. <laughs>
우와, 우와, 우와. 아, 뭐야? 너네 경품 당첨됐어?
제가 찍어드릴게요.
뭐야, 뭐야, 뭐야? 어? 그 손수, 이거 <laughs> 손수 이렇게 풀어야 돼요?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꺼내줘야지, 꺼내줘야지. 쌤, 이런 거 처음 받아봐. 이거 케이크, 이거 맞춤 케이크. 오, 오, 멘트 너무 감동. 우와, 이거 봐. 아, 진짜 대박이다, 얘들아. 아, 너네 진짜 뭐냐. 왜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그래. 어? 이거 직접 핸드메이드 포장입니까?
아, 당연하죠. <laughs>
뭐야?
제가 빵 떨, 빵 떨어져가지고.
<laughs> 이거 왜 있냐고. 이거 왜 있냐고. 어, 바퀴벌레를 넣었어. 바퀴벌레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지? 안에. 못 찾은 거 아니지?
아니요.
아, 뭐야? 아, 진짜. 또 바퀴벌레 있지?
저, 아니요. 제가 화난다고 했죠. <laughs> 계속 포장이 있어서.
아. 오? 뭐야?
이건 찐텐이다.
짱이죠.
너네 경품 당첨됐어? <laughs> 뭐야?
너무 짠소리, 짠소리로 하는 거 아니에요?
오, 뭐야? 이거야? 상자 아니지? 오? 야, 이거 어떻게, 이거 너무 비싼 거 산 거 아니야? 뭐야, 너네 애들아. 어떻게 대학생이 용돈을 탈탈 털어가지고 이거 사는 거야? 우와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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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<laughs> 왜, 왜, 왜 좋아해? 왜 이렇게 좋아해? 뿌듯해?
드디어 샤오미 탈출.
<laughs> 선생님 샤오미 쓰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? 지금?
에이, 아, 선생님, 선생님들 샤오미는 좀 애플워치로 그냥 갈아타셔야지.
<laughs> 아, 대박이다. 연결 시작.
네, 오늘은 오월 십사일 스승의 날 하루 전인데 진짜 감동의 도가니탕 <laughs> 미쳤어요. 이게 말이 되는지. 저희 졸업생 친구들이 선물을 준비해 주셨는데 한번 어떤 심정이신지.
너무 오랜만에 뵈는 거고, 그리고 어떤 선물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너무 선생님한테 떼먹은 게 많지 않나.
음. 어.
정말 맨날 선생님 월급날이라고 좋아하고 고기 사달라 그러고 <laughs> 축구에서 한 것도 없는데 맨날 밥 사달라 그러고 선생님이랑 맨날 놀러 가자 그러고.
그래서 한번 크게 한번 해드리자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솔직히 선생님 해주신 거 비하면 멀었죠.
어. <gasps>
선생님이 자주 만나주시기만 한다면 그럼 언제든지 더 갚을 기회가 있지 않을까.
언제든지 애플워치를 계속 사줄 건가요? 그러면은 수여식 한번 해주세요. 저희 채워주기. 샤오미 선물 지금 네 선물해주신 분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지금 밀리셨습니다. 네. 이제 애플워치로 갑니다. 비지엠 없어요? 비지엠? 스승.
따, 네.
<laughs>
따, 조이시고.
아, 다시, 다시. 와, 좋아요. 아, 벌써 사제식, 사제지간 육 년째. 그럼 너네 중일 때부터니까, 그치? 육 년째 맞. 칠 년, 이제 칠 년 차. 그죠? 아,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My buddy. 제가 나의 친구. <laughs>
이제 그냥 말 놓겠다는 거죠.
그치?
쉽냐만. <laughs>
십 년 되면은 반말 쓰게 해준다.
어? 어?
<laughs>
괜찮은데? 안 돼.
쌤, 밥 먹었어? <laughs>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, 한 번 스승은 영원한 스승이랬으니까.
그치? 그, 그, 여기만 읽으면 안 돼? 뒤쪽만? 그래도 벌써 요렇게 조금씩이라도 보답할 수 있는 나이가 됐다는 게 신기해요. 새끼 제자부터 <laughs> 제자 새끼까지 <laughs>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 아, 스승의 날 생신 지나버렸지만 정말 축하드려요. 쌤이랑 같이 앞자릿수 바뀐 <laughs> 송씨가. 아, 진짜 대박이야, 얘들아. 선생님이 눈물이 없어서 미안해. 진짜 이거는 마음으로 울고 있어. 진짜 너무 감동이야. 진짜 선생님 하기 잘했다는 하, 마음이 지금 또 드네요. 네, 다음 편지. 우리 애제자 투. 문씨, 원래 이렇게 글씨를 잘 썼나? 너, 너 편지 써준 거 선생님 지금 집에 있는데, 중학교 때 써, 써준 거 있는데 이 글씨체 아니었거든요? 정말 제가 십구 년 인생 동안 처음으로 존경했던 멋진 선생님이세요. 항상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멀리서라도 응원하겠습니다. 멀리서 말고 가까이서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네.
네.
나중에 꼭 이 은혜 갚을게요. 이미 갚았습니다. 아.
이거 해림쌤은 좋겠다. 내가 제자라서. 이런 제자를 낳았다는 거는 어, 진짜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완전 로망인 것 같아요. 이렇게.
학교에 차고 다니세요. 자랑하세요.
<laughs> 어, 그니까. 이거는 아주 자랑할 뿐만이 아니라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우리 구독자들한테 다 자랑하는 거잖아. 그치? 우리 학생들, 아, 진짜 너무 고맙고. 원래 한 번 스승은 영원한 스승이니까 한 번 제자도 영원한 제자. 이렇게 너무 행복한 스승의 날 보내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스승님께 한번 감사 편지나 네, 연락해보는 거 어떨까요? 오늘 N꾸림의 행복한 하루, 행복한 스승의 날이었습니다. <laughs> 박수.